예, 안녕하세요. 우리 건국대학교의 최병규 교수님을 모시고 상법 공부에 대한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병규 교수님은 논문을 엄청 많이 쓰셔가지고 학교에서 학술 대상도 많이 받으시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학회 회장도 많이 하시고 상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출제위원도 많이 하고 계신 분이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이제 로스쿨 입학한 학생 아니면 법대 학생들을 위해서 이 상법 공부할 때 뭐 도움되는 팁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가 뭐 어떤 내용이 좋을까요?
예, 예,
예.
예. 상법의 영역은 상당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앞부분 총칙 상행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변호사 시험 가운데는 민사법 3문이 이제 사례식으로 나는데, 그것은 90% 정도는 이제 회사법 분야에서 나오고, 나머지 10% 정도는 총칙 상행이나 어음수표에서 출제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객관식과 선택형과 관련해서는 역시 이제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회사법 분야이고, 그 다음에 총칙 상행위 어음수표가 그 다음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보험법은 상대적으로 조금 비중이 낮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역이 방대한 만큼 이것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학습할 것인가를 이제 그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이 각 분야별로 우선 비중을 두는 것이 필요하다. 총칙 상행위 분야에서는 상법을 이해하기 위한 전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언제 상인이 될 수 있는가, 당사자 중에 한 명은 상인이 돼야 상법의 적용을 받는데, 상인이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가, 그 다음에 상인이 영업조직을 확대하다 보면은 자기 혼자 할 수 없으니까 보조자가 필요하다. 자기 대신 의사결정을 해줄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이제 상업사용인, 그중에 대표적인 것이 지배인인 것입니다. 그 밖에 이제 공시와 양도 부분도 중요한데, 기업을 지칭하는 명칭이라든지, 각종 그 거래 기록을 장부로 남기는 회계 상업 장부, 그 다음에 상업 등기, 외부에 알리기 위한 등기, 그 다음에 영업 양도를 이제 학습을 하게 되고, 그에 이어서 개별적인 상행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민사생활관계와 상사생활관계의 차이점을 학습하게 되는데, 민사생활관계는 서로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민법의 위임은 원칙적으로 무상인데, 상거래 관계는 좀 냉철한 면이 있고 영리성을 추구하고 신속성을 추구한다는 특징을 상행위법 총칙에서 학습을 하게 되고, 개별 상행위 분야에서는 이제 각 상행위 특징, 인정 요소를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대리상이라든지 브로커라든지 골동품상 또는 증권회사와 같은 위탁 매매인, 운송주선업, 운송업, 창공업, 그 다음에 이제 공중접객업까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중요해지는 신종상행인 리스 프랜차이즈 등도 상법 총칙 상행위 부분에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회사법 분야에서는 회사법의 통칙 부분에서 회사가 어떠한 경우 회사가 되는가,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법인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회사의 설립 과정, 어떠한 요건을 갖추어서 회사를 설립하게 되는가, 그 다음에 이제 주식과 주주도 중요한 파트를 이루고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기관 부분입니다. 이사, 이사, 대표이사, 주주총회 감사, 각종 시험에서는 이 주식회사의 기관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비중으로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금 조달과 회계, 그 다음에 합병 분할 등 구조조정, 이렇게 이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검토하게 되는 어음수표법 분야는 상당히 논리적이고 추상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속어음 사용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음수표법 분야에서는 판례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험에서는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제 보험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보험법 분야는 조금 특수성이 있습니다. 선의성, 사행계약성, 우연성을 특징으로 하기 때문에 보험사고를 인위적으로 조작할 가능성이 있는 등 특징 때문에 고지의무제도, 통지의무제도, 그 다음에 면책사유 이런 것을 잘 특히 판례와 연결시켜서 이해를 하는 것이 선택형 문제를 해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보험법 분야는 시험에서는 비중은 낮지만 사회 법조인으로 진출했을 때 사건을 다루는 데는 상당히 사건 수가 많은 영역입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은 이상의 각 분야가 개별적으로 흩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상법의 총칙의 지배인과 회사의 임원과의 관계, 또는 어음수표와 권한 남용 이런 것이 엮어서 날 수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봐야 된다는 점입니다. 단편적으로 분리해서 봐야 될 것은 아니고, 그리고 상법을 효율적으로 학습하기 위해서는 법 조문, 그 다음에 법 이론과 판례가 같이 어우러져야 된다. 그래서 어느 한쪽만을 중요시는 안 되고, 중요한 법조문은 외울 정도로 법조문도 중요시하면서 관련 이론과 또 판례를 연결해서 보아야만 종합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이 있게 된다. 특히 2017년에는 회사법 분야에서 아주 비중 있는 판례들이 많이 선고가 되었고, 그런 판례를 응용해서 변호사 시험에서 문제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상법의 영역은 방대하지만 학습을 할 때는 체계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고, 또한 똑같은 비중으로 맨 앞부터 맨 끝까지 똑같은 비중으로 학습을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 시험 기출문제를 우선 파악을 해보면은 중요한 영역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비중을 더 많이 두되, 다만 분리시켜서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서로 제도 간의 연관성, 그 다음에 법조문과 이론과 판례의 조화, 그리고 최근 5년 내의 문제, 5년 내의 이 판례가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차 변호사 시험에서도 판례를 응용해서 문제를 내는 경향이 있고, 특히 최근 판례를 중요시해서 문제를 출제하고 있다는 점을 주의해서 학습을 하면 양은 방대하지만 여러분들이 목적을 다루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여튼 뭐 좋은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